안녕하세요. 오늘은 폐 기능을 살리고 향상시키는 8가지 방법에 대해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폐 건강은 우리 전체적인 건강에 매우 중요하며, 이러한 방법들은 건강한 숨쉬기를 통해 폐 기능을 최적화하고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폐렴 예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흡연 중단. 흡연은 폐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칩니다. 담배 연기에 포함된 유해물질은 폐를 손상시키고 만성 폐쇄성 폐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흡연을 피우지 않거나 이미 흡연 중이라면 흡연을 중단하여 폐 건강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 유산소 운동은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숨쉬는 능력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걷기, 조깅, 수영, 자전거 타기와 같은 활동을 통해 숨쉬기를 향상시키고 폐의 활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근력 운동. 근력 운동은 폐 건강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체력을 향상시킵니다. 체중 훈련이나 요가와 같은 근력 운동을 통해 폐를 지지하는 근육을 강화하여 숨쉬기를 용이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깊게 숨쉬기 연습. 깊게 숨쉬기 연습은 폐활량을 늘리고 호흡 근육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연습을 통해 폐 건강을 지속적으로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호흡 훈련. 호흡 훈련은 다양한 기술을 활용하여 숨쉬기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딥호흡, 배식 훈련 등을 통해 효과적인 숨쉬기 기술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식습관. 영양 균형 잡힌 식습관은 폐 건강을 지원하는 데 중요합니다. 신선한 과일, 채소, 곡물, 단백질을 균형 있게 섭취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폐 건강을 유지하세요. 환경 개선. 공기 중의 오염물질은 폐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실내 환경을 개선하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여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실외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여 유해한 미세먼지로부터 보호하세요. 규칙적인 건강검진. 규칙적인 건강검진은 폐 건강을 모니터링하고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폐 기능을 확인하고 필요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사와의 상담을 통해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보세요. 이렇게 8가지 방법을 통해 폐 기능을 살리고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건강한 숨쉬기를 통해 전반적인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기여하며 꾸준한 노력과 생활습관 개선이 중요합니다. 폐렴 예방법. 폐렴은 폐에 염증이 생기는 감염성 질환으로 예방 조치를 통해 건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폐렴 백신 접종. 폐렴 백신은 폐렴을 일으키는 세균인 폐렴구균에 대한 예방을 제공합니다. 예방 접종은 특히 고령자, 만성질환자, 면역 기능이 약한 사람들에게 권장되며 의사의 지시에 따라 접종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손 씻기. 폐렴은 비말을 통해 전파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규칙적으로 손을 씻는 것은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말에 의한 감염을 방지하기 위해 손 씻기를 생활 습관으로 만들어주세요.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 충분한 수면, 규칙적인 운동, 건강한 식습관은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강한 면역 체계는 감염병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올바른 예방 수칙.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는 휴지나 팔꿈치 안쪽으로 입을 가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스크를 착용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감염을 전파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흡연 피하기. 흡연은 기도를 자극하고 면역 체계를 약화시킬 수 있습니다. 흡연자는 호흡기 감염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흡연을 피하거나 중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검진. 만약 기저질환으로 면역 체계가 약해진 경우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아 기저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관리하세요. 기저질환은 감염에 노출될 때 더 큰 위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폐렴 예방을 위한 다양한 조치들이 있습니다. 건강을 지키고 감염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개인의 건강 상태와 주변 환경에 신경 써야 합니다. 꾸준한 예방 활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세요. 폐 건강에 좋은 음식. 폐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올바른 식단은 폐 기능을 지원하고 호흡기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색소 과일과 채소. 고색소가 풍부한 과일과 채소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폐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당근, 브로콜리, 블루베리, 오렌지 등 다양한 색상의 식품을 섭취하여 영양소 다양성을 확보하세요. 올리브 오일. 올리브 오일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폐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식사에 적절한 양의 올리브 오일을 활용하여 건강한 지방을 섭취하세요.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 비타민 D는 폐 건강을 지원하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연어, 돌고래, 버섯, 비타민 D 함유 식품을 섭취하여 폐 건강을 강화하세요. 오메가3 지방산 함유 식품. 오메가3 지방산은 폐 기능을 향상시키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연어, 청어, 호두, 아몬드 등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세요. 마그네슘이 풍부한 식품. 마그네슘은 폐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견과류, 녹색 잎채소, 흑미, 바나나 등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여 폐 건강을 지원하세요. 비타민C 함유 식품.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폐를 보호하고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오렌지, 파인애플, 딸기, 브로콜리 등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세요. 생선과 해산물. 생선과 해산물은 단백질과 오메가3 지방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폐 건강을 지원합니다. 연어, 고등어, 꽁치, 홍합 등을 포함한 다양한 생선과 해산물을 섭취하세요. 생선을 제외한 단백질 원료. 생선 외에도 콩, 두부, 계란, 닭가슴살 등 다양한 단백질 원료를 활용하여 폐 건강을 유지하세요. 영양 균형을 유지하면서 적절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폐 건강에 좋은 음식을 다양하게 섭취하여 영양소를 균형 있게 공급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폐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주며 꾸준한 관심과 실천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